아, 제발 바지 좀 내려 입어.
시리얼만 먹으려고 하고 왔는데 빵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다 귀찮으니. 밥 해결 때 무농 임신을 한대. 그래서 같이 임신할까 생각 중이야. 내가 올해 오월에 이사 가거든.
충전되고 있어, 근데? 엄마 먹었다. 또 말이야. 왜 웃어? 콩 같아?
땅콩버터.
<laughs>
땅콩버터.
개 좋아. <laughs> 개맛있어.
겁나 웃기잖아. Good? 気持ち?
아, 지지, 지지, 지지.
어, 물이잖아. 너무 예쁘다. 뭐 판매하러 오셨나봐요.
뭐가 뭐 필요해, 뭐 필요해? 뭐 줄까?
<laughs> 짐이.
뭐 해줄까? 뭐 해줄까?
<laughs>
알로에째 줄까?
필요 없는데 얼마예요?
물 줄까?
필요 없는데 얼마예요?
뭐 줄까?
아, 제발 바지 좀 내려 입어.
바지가 두 개야?
<laughs> 희경이 아줌마야. <laughs>
아, 이거 레깅스.
아니, 좀 내려 입어.
레깅스라 이거는.
제발.
레깅스에.
그래. 쟤는 혼자 온 사람으로 하자.
애들 어디 갔냐?
멀리 나갈 힘이 없어.
뭐해? 뭐 하냐고? 뭐?
아, 아이씨. <laughs>
내가 꺼내줄게.
넣으라니까 그걸 넣네.
이인씨.
어. 어, 얘는 물이 적다?
그러게 얘네 주자.
우리 거를 주면 되겠다.
아 이게 뭐야? 그만 놀 거야? 우리 또 들어가겠다고? 아, 내 저기서 파도가 너무 심하다. 일단 파도가 없어. 할머니가 맛이 실시가 그래. 우리 우리 승집이 이제 혼자 다닐 수 있게 너 준영이 무너지려고 그러지?
아! 으, 미쳤다. 저거.
하고 그 정도. 그 정도는 아니야. 나 그렇게 걸어. 네가 캥거루처럼 걷고 좋다 좋다. 안 찍을래.
와, 매너.
씨.
엄마 안녕. 윤서야, 엄마 여기 왔다.
윤서는 한국에 버려놓고 추운 한국에 애니만 따뜻한 나라에서 수영하고 있네.
에미.
아.
개구리인가?
아침에 누가 꺼냈길래 먹을런가 했는데. 헐, 이거 어떡해. 누르고? 우. 정수기 드립은 처음인데. 우.
샀어.
아, 엄청 선명해.
오.
어, 사만 동 맞아. 이만 동짜리 두 개.
알아?
잠깐만. 뭐라고?
미스터 시푸드.
스파게티 면은 아까 앞에 여기 있어. 아니면 따로따로 시킬래?
여기 한국이야?
응. 여기 코리아타운. <laughs> 아니면 따로따로 시켜도 되고. 응. 왜냐면 우리 그거 먹을 거잖아. 생새우 반.
해산물 볶음밥 하나, bánh xèo 하나, 비비네 하나.
얼마냐? 네. 응. 비비나
응. 각자 셀카 찍는 중.
찍어? 찍고 있어?
응.
동영상 찍고 있어?
응.
거의 맛.
생겼어.
맛조개 몰라?
윤서랑 안
윤서대류 맛조개 잡으러도 안 갔어?
응.
아니, 맛소금 뿌리면 올라오는 조개 있잖아. 야, 이거 화성 바닷가만 가도 있다.
아, 그게 이렇게 생긴 거야?
어, 이거 소금 뿌리면 올라오는 거. 소금만 뿌려봤어? 근데 약간 갑자기 돼 있어가지고 지금 가버렸는데 <laughs> 왜 온다 했네.
라이스페이퍼에서 코코넛 향 난다.
근데 첫 그거 다 싸먹은 쌈 아닌가요?
맛조개 개맛있다.
그치? 여기 봐봐.
나도 보내주세요.
아, 진짜 대박이다.
오빠한테 보내야지.
주먹으로 비교하는 거. 짜증나게 보기 싫어.
바닐라 딸기.
비싸. 아, 이제 수영장 못.
근데 우리 옷 맞춰 입고 어디서 찍을 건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뭔가 그 거울 사서 찍고 싶다니까?
거울?
그 솔등이 방에는 전신 거울이 따로 있잖아.
거기서 찍자.
들어가서 찍자. 괜히 입고 나왔네?
아니, 살이 너무 쫄깃해.
맛있어. 양념 치즈만 먹었는데 맛있어.
아, 찌르지 마. 야, 이거.
아니,
안 보여.
아니, 딸기.
게맛이야, 게맛.
개맛이야?
음.
개맛있겠다.
근데 얘는 되게 부드러운 게처럼 사라지는데? 내가 안, 안 쫄깃한 부분을 먹었나? 내장.
내장? 내장 맛. 이게 근데 메뉴판 없어 봐.
음. 꼬리는 쫄깃쫄깃하다. 꼬리는 랍스터 같고 이쪽은 게 같아.
이거 안 귀엽지 않아?
우리 저기 카페 갔었잖아.
진짜 진주야?
모자라고 풀어주잖아.
그 징그러웠던 거?
포멜로 자몽이랑 약간 비슷한 거 아니야?
어, 그니까. 아, 근데 그거는 초록색이다.
과소비의 현장. <laughs> 손으로 가려지지 않아. 내 거 찍는 거예요. 수북한 산. 하지만 다 담지 못했다.
무릎 도조냐?
도저. 어, 하자. 난 효주랑 했어.
뭐래?
해주세요. 와, 귀여워. 예쁘니까 머리 벗도. 어, 너무 귀여워. 음. 좀 성의 있게 해주시겠어요?
민서가 젤리를 좋아해.
어.
안 판, 안 판대. 어, 코나는 안 파.
음.
어, 그리고 이거 이거는 이제 중대 전문점.
음. 음, 코코넛 커피? 오. 와, 그게 다야? 너 진짜 아무것도 안, 후추 왜 안 샀어?
이게 끝이야?
너무 안 샀는데? 심각한데? 후추도 사지.
아니 이렇게 사는데 삼만 원 나왔다고?
그러게, 너 왜 이렇게 다 비싼 것만 샀어?
십만 원,
너도, 넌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 삼만 원 나왔잖아.
육,
육십만 동?
아니다, 칠만 동 내고, 아, 육만 원, 육만 원, 몇, 육만 몇, 그니까, 백 퍼센트.
멍, 멍청이라 계산 또 잘못했나 봐. 지금 만 얼마 쓴 거 아니야? 응.
칠만 동을 냈어, 내가. 그리고 거슬러 받았어.
오, 그래, 끝.
계산 좀 해.
오, 그거 아니야? 그 수영장. 거기 수영장.